이런 것만 쓰고, 예를 들면 제가 고향이 인천인데 인천만 내려가도 보자마자 애들이 놀리긴 해요. 카우보이 왔다고. 자, 어쨌든 그 브랜드 만드는 과정을 찍기 전에 브랜드 이름도 아직 얘기를 안 했잖아요. 어떤 옷을 만들지는 저 옷 만드는 거 가르쳐줬던 형이랑 뭔가 찍기로 했어요. 작지들이 있는데 그 디자이너 도식화들이라고 하죠. 그걸 이제 다 펼쳐놓고 이 옷은 안 팔릴 것 같고 이 옷은 좀 그래도 좀 팔릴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리뷰 영상 같은 걸 좀 준비를 해서 이제 어떤 옷들을 만들지는 그때 좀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고. 근데
하지마, 하지마, 하지 말라. 오케이, 다음 거.
셔츠. 제 2번 컬렉션이자 앞으로 아마 끌고 갈 것 같은 가장 중요한 스타일이 웨스턴 스타일이거든요.
지금 입고 계신
맞습니다. 이런 거. 웨스턴 브랜드라는 게 솔직히 주변에서 많이 본 적은 없으시죠?
없죠.
많이 본 적이 없는 정도가 아니라 손에 꼽죠. 솔직히 살면서 본 것 중에.
영현이 만나고 나서 좀 보긴 했는데 그전에는 본 적이 없죠.
이 히피랑 웨스턴은 되게 이율배반적으로 떼어놓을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또 약간 네이티브한 느낌도, 이제 네이티브 주얼리 같은 것들, 이 세 가지가 사실 되게 아웃핏, 그러니까 이제 룩을 구성할 때 같이 많이 묶이거든요. 저는 이런 룩을 되게 좋아해요. 웨스턴, 히피, 네이티브 아메리칸 이런 느낌들. 웨스턴 쪽에서 많이 따오려고 해요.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누군가가 저한테 또 연락을 할 수도 있거든요. 너 웨스턴 안 입잖아.
<laughs>
실제로 자기도 나 입는 거 많이 못 봤지.
최근에는? 옛날에는 입으려고 많이 하는 것 같았는데.
이런 자켓도 되게 여러 가지 빈티지 브랜드들 있잖아요. 뭐 H바시든 락마운트든 이런 데서 나오는 이 빈티지 자켓을 옛날부터 빈티지 샵 가면은 되게 정말 사고 싶었는데 못 샀어요. 다 핏도 안 맞았고 상태도 별로 안 좋은 것도 있고, 뭐 비싼 거는 뭐 정말 마음에 들면 샀겠지만 그렇게 마음에 드는 게 개체들이 없었고, 무엇보다 밖에 입고 다니면 이거 저도 이거 결혼식 때 많이 입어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결혼식 때 입고 가거든요. 이게 그래서 <laughs> 저는 정갈하다고 생각을 해서. 근데 막상 결혼식장을 가면 단체 사진을 도저히 못 찍겠더라고요. 저는 웨스턴 룩을 가장 동경하고 가장 좋아하는데 가장 입기가 어려웠어요. 관리도 불편해, 핏도 사실 좀 불편한 편에 속하다고 생각을 하고, 무엇보다 너무 튀잖아요. 아닌 말로 이런 것만 써도 사실 이게 웨스턴 hat은 아니긴 하고, 이런 것만 쓰고 예를 들면 제가 고향 내려가도 보자마자 애들이 놀리긴 해요. 카우보이 왔다고.
우디.
아, 우디 좋지. 저 토이스토리 좋아합니다.
어쨌든 전체적으로 무드 자체가 좀 말 타야 될 것 같아.
놀리지 마세요. 진짜 저 조니 뎁도 진짜 너무 좋아하거든요. 배경화면도 조니 뎁이거든요. 조니 뎁이 약간 네이티브 아메리칸, 웨스턴, 히피 이런 느낌으로 엄청 입잖아요. 어쨌든 그런 룩을 옛날부터 가장 동경해 왔는데 가장 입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어려워서. 그래서 약간 한이 맺혔던 게 있는 거죠. 제발 자주 입고 싶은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불편하기도 하고 사람들이 좀 그러니까 너무 튀어. 그러다 보니까 안 입게 되는 거예요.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웨스턴 옷들을 좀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웨스턴 디테일을 많이 따옵니다. 그렇다고 해서 웨스턴 옷들은 아니에요. 전 디테일들만 따오려고 되게 노력을 했어요. 그러니까 되게 국소적인 것들, 이런 볼레로 자켓을 만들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통으로 따오는 게 아니라 작은 것들, 뭐 자수가 될 수도 있고 어떤 절개가 될 수도 있고 요크가 될 수도 있고 어떤 작은 부자재가 될 수도 있고. 근데 그것도 왜냐하면 L라인 로고를 간단하게 설명을 할 때 얘기를 했던 건데, 제가 왜 웨스턴 룩을 좋아하냐면 실용적이지가 않아서도 있어요. 그 비실용적인 그 디테일이나 실루엣들이 저는 너무 매력적으로 다가왔고, 이 선들이 포켓 아니면 요크 아니면 이런 실루엣들이 전 되게 우아하고 진취적인 느낌도 들고 실용적이지 않아서 너무 좋았어요. 사실 이거 이 도대체 무슨 실용이 있어요 이게? 필요한 디테일이에요? 아니 그냥 장식이잖아요. 그런 이런 디테일들을 좀 더 손이 가는 옷들에 적용을 해서 웨스턴 무드들을 좀 녹여내고 싶었고, 여러 가지가 섞여 있긴 해요. 뭐 히피 느낌도 내고 싶고 웨스턴도 있고 아메카지도 있을 거고 밀리터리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제 궁극적인 목표는 대중적으로 입을 수 있게 좀 풀어내고 싶었어요. 그게 일단 그 대중적이라는 게 판매가 있을 수도 있는데 제 개인적인 욕구가 가장 컸습니다. 제가 그냥 입고 싶어서 매일매일 입고 싶은데 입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쉽게 입을 수 있도록 그런 데 많이 중점을 뒀고, 뭐 그래픽을 막 기가 막힌 걸 넣는다 이런 것도 아니고, 엄청 멋있고 디테일을 추구하기보다는 그냥 아무 때나 입을 수 있는 옷. 그래서 누군가가 보기엔 그렇게 감도 높은 브랜드가 아닐 수도 있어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저는 웨스턴을 정말 좋아하고, 하지만 입을 수 없었고, 저는 늘 포저였던 것 같아요. 뭐 바이커 룩을 입을 때도 제대로 된 바이크를 타본 적도 없고, 정말 뭐 전 세계적으로는 항상 이슈가 됐던 단어기도 하고, 슈프림 들어오면서 또 사람들이 많이 쓰기 시작했죠. 다른 브랜드를 하시는 분들을 보면 본인만의 라이프 스타일이 있는 분들이 있고, 음악이 됐든 취미생활이 됐든 뭐 바이크 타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렸을 때부터 계속되어 왔고 그것들이 이제 본인 브랜드나 샵 같은 데 녹여내는 경우를 많이 봤는데, 저는 그런 걸 아무것도 해본 게 없거든요. 그게 너무 부러웠었어요. 제 브랜드를 또 하려고 하니까 멋있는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던 사람들이 본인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또 그걸 또 녹여내는 스토리로 그런 브랜드들을 보면서 많이 부러웠던 게 있었고, 저는 그런 걸 할 수 있는 그런 아무런 인풋이 없었으니까 포저로서 브랜드를 어떻게 기획을 하려고 마음을 먹었는지 뭐 한 번 정도 더 다뤄보고 싶기는 해요. 제가 하려고 하는 이런 브랜드 무드가 되게 마이너하고 좀 딥한 장르잖아요. 그 당시 있었던 사회적인 기조에 관련된 음악이라든지 그걸 다루는 영화들을 뭐 많이 봤다든지 그런 것들이 좀 아쉽죠. 시작을 하면서 뭐 그래도 할 수 있다.